오빠, 오늘 어떻게 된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어떻게 된 거예요? 뭐가 어떻게 돼?
발표 말이에요. 오늘 우리 조 발표였는데 안 나오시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
오늘이 발표 날이었나? 어, 미안. 내가 깜빡했나 보네.
됐고, 교수님한테 우리가 사정 설명해서 다음 시간까지 발표하면 인정해주기로 했으니까 다음 주까지 오빠가 과제해서 발표하세요. 발표하세요.
발표하세요. 왜 그걸 내가 해?
우리는 교수님까지 만나서 발표 연장까지 했는데 그것 하나도 못 해줘요? 오빠가 조장이잖아요.
너희 셋 첫 번째 조별 모임 한 번 참석하고 그 후로 모임 한 번도 참석 안 했잖아.
아니, 우리가 조별 모임 참석 못한 건 미안한데 그래도 이러면 어쩌라는 거예요. 오빠가 조장이면 조장답게 알아서 혼자 다 하셔야죠. 지금 우리 모임 참석 안 한 것 때문에 이러시는 거예요?
아니, 각자 사정이 있으면 못 나올 수도 있지. 그런데 전화도 안 받고 톡도 확인 안 하고. 그래서 지난 시간에 각자 분량 조사한 거 나한테 메일로 보내라고 했지. 나는 어제 새벽까지 기다렸다. 어떻게든 밤새서라도 하려고.
근데 왜 안 한 건데요? 그럴 시간 있으면 나 같으면 진작 다 했겠네.
나도 한 명이라도 메일만 보냈어도 호구 당하는 척 혼자 했었겠지. 그런데 메일은커녕 톡 하나 보내는 애들이 없더라.
그래서 어쩔 건데요? 우리 발표 점수 0점 만들 거예요? 우리만 0점인 줄 아세요? 오빠도 0점이에요.
0점? 나 이제 학점에 관심 없다.
그런 무책임한 말이 어딨어요. 오빠는 다른 과라서 상관없지만 우린 이 과목 전공 필수란 말이에요. 다른 과여서 조별과제 같이 할 사람도 없을 것 같아서 겨우 우리 조에서 받아줬는데 배은망덕하게 은혜를 원수로 갚으면 어떡해요?
뭐 조를 받아줘? 야, 니네들이 먼저 접근해서 자기 조 해달라고 했잖아. 내가 먼저 니네들한테 부탁했냐?
아, 됐고, 아무튼 오빠가 다음 시간까지 혼자 만들어서 발표해요. 우리 세 명은 그렇게 정했으니까.
정했으니까. 니들이 정하면 내가 그렇게 따라야 돼?
우리는 1학년이고 오빠는 2학년이잖아요. 경영대라면서 이런 발표 많이 해봤을 거 아니에요. 괜히 우리가 오빠 조장시킨 줄 아세요?
지영아, 나 안 하니까 괜히 시킬 생각 하지 마. 그리고 발표는 네가 하기로 했잖아.
아, 진짜 말이 안 통하네. 그럼 다 같이 F 맞을까요? 장난하지 말라고요.
나는 안 해도 된다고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
왜요? 인생 포기했어요?
나 사실 저번 달에 영장 나왔어.
영장이 뭔데요? 조별과제 안 했다고 경찰서에서 체포영장 발부된 거예요?
그게 아니라 나 군대가 그래서 이번 학기 휴학하려고.
그걸 지금 말하면 어떡해요? 그리고 이렇게 학기 다 끝나가는데 휴학을 어떻게 해요?
군 휴학이라고 있어. 군대 가면 학기 중 아무 때라도 휴학할 수 있는 제도. 모르면 공부하세요.
뭐라고요? 그런 게 있다고요? 모르면 공부? mansplain 하세요? 아, 진짜 남자들 세상 편하게 사네. 편하게 사네.
편하게 사네. 이미 다른 과목들은 안 나간 지 좀 됐는데 이 과목은 조별과제 때문에 더 이상 계속 나오고 있었던 거였거든.
그럼 이것까지 마무리하고 가세요.
아니, 그냥 휴학할 거야. 너네들 학점 주느니 그냥 휴학하고 만다. 근데 너네 어떡하니? 이 과제가 기말고사 대체라고 안 했냐? 그럼 망했네.
아, 진짜 짜증나네. 조언 없어서 질질 짜고 있는 놈 불쌍해서 넣어줬더니 이렇게 뒤통수를 치냐?
응, 미안. 그냥 너네도 휴학해.
무슨 유학을 해 진짜. 말 생각 없이 하네.
나 휴학해도 다음 주 발표하는 것은 구경 가려니까 열심히 해. 학생은 공부 열심히 해야지. 군인은 나라 열심히 지키고. 안 그래?
지영아, 지영아, 그날 수고 많았어.
뭐야, 아직 군대 안 갔어? 빨리 꺼져.
이제 곧 가니까 걱정 마.
네 걱정한 거 아니거든? 네가 발표 안 한다고 해서 우리가 얼마나 좆빠졌는지 알아? 좆빠졌는지 알아?
좁아졌는지 알아? 알지. 나도 그날 수업 들어가서 니네 발표하는 거 다 지켜봤는데. 근데 너 발표 잘하더라. 어버버버버.
너 군대 간다며. 왜 군대는 안 가고 수업은 계속 들어오는데?
이렇게 재밌는 볼거리가 있는데 안 올 수가 있었어야지. 그러게, 하면 할 수 있으면서 왜 그렇게 못하는 척을 했어? 학점은 잘 나왔고?
그건 알아 뭐하게? 니 때문에 망했는데.
나 때문에 망하다니. 발표 잘해놓고.
네가 자료 만들기로 했으면서 추노했잖아. 군대 가면 다 끝이냐? 군대 가면 다 끝이냐?
군대 가면 다 끝이냐? 무슨 소리야. 너 발표할 때 보니까 내가 몇 주 전에 초안으로 만들어 놓은 자료 그거 그대로 가져와서 발표했으면서.
아, 진짜 너 일부러 노리고 자료를 그딴 식으로 만들어놨지?
나도 설마 니들이 단톡방에 올려놓은 마무리도 안 된 자료를 내용 검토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발표할지는 몰랐지.
그래서 중간부터 그놈의 무지개 번호번호를 일부러 껴놓은 거냐? 번호번호 주제가도 자동재생으로 플레이되게 해놓고.
왜 그래? 요즘 보노보노 PPT가 얼마나 인기인데 나이도 어린 게 이렇게 동심이 없어서 쓰겠어?
너 장난해? 우리는 이거 전공 필수라고 했잖아. 너 때문에 내년에 또 재수강하게 생겼구만.
어머머? 너 재수강해? F라도 나온 거야? 자업자득 개꿀. 나는 A뿔 나왔는데.
뭐? 너 휴학했다며? 학점이 어떻게 나와?
휴학? 응, 휴학하지. 2학기부터.
뭐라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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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한 학기 수업 다 듣고 조별과제 하나 때문에 휴학하겠냐?
그럼 휴학을 안 했다고? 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넌 조별과제도 안 했는데 왜 너만 A 플러스 나오는 건데? 우린 D 나왔단 말이야. 나 교수님 찾아갈 거야.
응, 많이 찾아가봐. 교수님 방학이라 지금 제주도 본가 가셨을 거니깐.
헐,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
그걸 내가 왜 몰라. 우리 큰 외삼촌인데.
큰 외삼촌?
엄마, 오빠?
할아버지 큰아들?
어, 너희들이랑 카톡한 거 캡처한 거랑 내가 만든 발표 자료 들고 외삼촌 찾아갔지. 외삼촌이 진짜 미안해 하시더라.
야, 진짜 안병환 교수님 너네 외삼촌이야?
어, 맞아. 몰랐어? 나는 알고 있었는데.
너랑 성이 다르잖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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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충아, 외삼촌이 성이 같냐? 근데 너 어떡하냐? 이 과목 전공 필수라며? 이 과목 계속 외삼촌이 강의하실 텐데. 그리고 우리 외삼촌 너네 과 학과장 아닌가?
응, 오빠 맞아요. 안병환 교수님 우리과 학과장이세요.
오빠? 갑자기 내가 왜 니네 오빠냐? 징그러워, 그만해.
오빠, 우리가 잘못했어요. 그러니까 외삼촌한테 가서 우리 학점 좀 잘 말해주면 안 될까요?
아니 아니, 너네 잘했어. 진짜 잘했어.
아니야, 오빠 우리 반성 많이 하고 있고 그런 의미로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요?
안 돼, 안 봐줘. 봐줄 생각 없어. 돌아가.
교수님 오빠 외삼촌이라며 귀여운 이 후배들 봐서라도 한번 부탁해줄 수도 있잖아요.
아니야, 너네 전혀 귀엽지 않고 그렇게 3명 몰려다니는 거 보니까 유비, 관우, 장비 3명이 도원결의 하러 가는 길 같아.
그럼 누가 유비예요?
걱정 마. 셋 다 장비니까.
아잉, 우리 오빠 유머감각 쩐다.
이제 할 말 없는 거지? 그럼 난 이제 갈게. 괜히 너희들랑 이야기 더해서 화를 돋구면 니네가 장팔사모로 내 수급을 걷어갈 것 같으니까.
아니 오빠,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용서해줄 수 있어? 오빠 한 번만 제발.
나 다음 주에 군대 가니까 연락 그만하고, 알았지?
그럼 우리 학점은요?
너희는 나 군대가 있을 동안 휴학하고 그동안 황건적이나 물리치고 있어.
그때부터인가 우리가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된 게.
그럼 이제 적장의 몽을 따러 가볼까요?